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7월 29일 화요일이고요. 37차 난자 채취를 41일째 만에 채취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이 과배란을 시작하고 나서 41일째입니다. 근데 아침에 너무 <laughs> 가슴이 지금 두근두근한 게 또 액땜을 오지게 했어요. 며칠 전부터 드라이가 이상하게 됐다 안 됐다 하는 거예요. 뭐지 뭐지 싶었어요. 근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아침에도 드라이기를 쓰다가 안 되네 해서 선을 막 이렇게 움직였는데 합선이 됐었나 봐요. 이게 제가 선이 긴데 조그만 수납함 같은데 억지로 쑤셔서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그 선이 장시간 그런 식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선이 꺾였었나 봐요. 근데 이제 드라이기가 이렇게 쓰는 와중에 꺾인 부분에서 합선이 됐는지 불꽃이 튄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에 그 불꽃이 탁 떨어지면서 콩알만큼 손가락이 탄 거예요. 새까맣게 피부가. 너무 놀란 거예요. 뜨겁기도 뜨겁고. 근데 제가 순발력은 그래도 있는 편이라 불꽃 튀는 걸 보고 먼저 한 일이 손 불 끄는 거 잊어버리고 그냥 코드부터 뽑았어요. 그래서 다행히 불은 안 났는데 순간 불꽃이 붙으면서 불꽃이 제 손으로 떨어져 갖고 손이 까맣게 탄 거예요. 욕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많이 놀랬습니다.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아무튼 오늘 채취하러 가는데 일단 오른쪽에 하나 큰 거 기준으로 채취한다고 해서 아마 하나가 채취될 것 같고, 너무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한 상태로 너무 놀랐거든요, 지금. <laughs> 내일은 또 조리사, 한식 조리 기능사 필기시험을 보는 날이에요. 그래서 어저께 원래 공부를 좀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데 어제 타로 상담이 또 2건이나 있어가지고 학원 갔다 오면 집에 오면 6시 반에 학원이 끝나니까 집에 오면 7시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밥 먹고 바로 또 상담하고 상담 2개 하고 나니까 또 씻고 하고 하니까 잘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잤는데 또 밤에 더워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일찍 일어나긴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오지게 액땜을 했습니다. 욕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하필이면 손가락이 또 가운데 손가락이라 너무 뜨거웠어요. 그래도 이제 좋게 생각하려고, 아, 액땜 했구나. 좋은 일 있으려고 액땜 했구나. 그냥 좋게 생각하려고요. 진짜 너무 놀랐어요. 저 채취 잘하고 오겠습니다.
채취하고 나왔습니다.
채취는 사실 잘 하고 나왔는데 이제 공난포였대요. 근데 이번에 사실 크게 기대를 안 했어요. 과배란을 40일간 하기도 했고 오늘 41일차인데 제가 계속 나름의 통계를 내려고 배태기를 작년부터인가 계속 꾸준히 해왔는데 요번 차수에 계속 배태기가 1, 3, 5, 1, 3, 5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올라가지를 않더라고요. 근데 배태기가 점진적으로 올라가야지 잘 채취가 되고 수정까지 갔는데 배태기가 안 오를 때는 호르몬이 뭔가 안 받쳐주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수정이 안 된다던가 공난포라던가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지금 이제 오늘 좀 채취가 늦었어요. 12시 다 돼서 채취를 해가지고 이제 출근도 해야 되고 요리학원 마지막 종강날이라 요리학원도 가야 되는 상황이라 일단 병원 근처에서 밥 먹고 갈 시간도 안 돼서 지금 남편한테 이제 김밥집에서 김밥 좀 사다 달라고 부탁하고 저는 지금 차에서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 차에서 대충 김밥을 먹고 사무실 가서 배송 업무를 하고 지금 요리 학원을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번에는 진통제하고 요거를 처방해 줬더라고요. 글씨가 좀 안 보이긴 하는데 28이라고 써있는데 바이엘 제약 건데 이름이 크리멜정이래요. 크리멜정. 크리멜정 28정을 먹고 생리하면 병원 오라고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임약 같은데 왠지 이제 일부러 그동안 좀 무리가 했잖아요. 40일 동안 약 먹느라고 무리해서. 그래서 요렇게 색깔이 달라요. 한 14, 15, 16, 16일 동안은 하얀색 알약을 먹는 거고 나머지 7, 10, 12일 동안은 핑크색 약을 먹는 거래요. 이게 순서를 잘 지켜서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성분이 약간 다르다고. 그래서 아무튼 요걸 먹고 나중에 생리하면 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난소를 좀 강제로 쉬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무리한 것도 있고 해서. 아니 그냥 제가 쉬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이 또 알아서 쉬게끔 처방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난소 PRP를 오늘 했거든요. 그래서 난소 PRP는 3개월 후에 효과가 보통은 있다고 하니까 한 달 쉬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한참 더울 때 좀 쉬고 날 좀 선선해질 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김밥집이 사람이 많나? 왜 이렇게 안 오지?
남편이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일단 괜히 무리했나 싶기도 하고, 근데 또 난포가 계속 보이니까 포기하기도 그렇고, 근데 이제는 나 나름대로의 몇 번 정도의 통계가 있으니까 배태기가 쭉쭉쭉 안 올라가면 이제는 제가 먼저 선생님한테 아, 좀 힘들 것 같다 중단하자고 제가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엔간해서는 포기를 안 하는 스타일이라 앞으로는 내가 아니다 싶을 때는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생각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번에 안 되면 정계정맥류 남편 수술하고 채취하고 이식하려고 했는데 8월 5일이 남편 이제 수술이에요. 정계정맥류 다음 주에 수술하고 이제 한 달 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채취를 들어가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삐리한 게 이식까지 했는데 안 되는 것보다 차라리 이식비라도 안 쓰는 게 저는 지금 지원금이 끝났기 때문에 더 나은 방향일 수도 있어요. 차라리 남편 수술하고 조금이라도 좋아졌을 때 난자가 나와서 수정되고 채취도 되고 수정도 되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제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채취가 안 됐기 때문에 냉동한 게 하나 있긴 한데 이식을 그게 별로 안 좋아서 이식을 안 하는 거고, 일단 다음에 채취를 하나 더 해서 일단 이식할 거라서 가을이나 겨울쯤에 이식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